안녕하세요. 히스웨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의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이 왜 중요할까요? 첫째로 믿는 자들에게 말씀은 곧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눈으로 뵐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뵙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큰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종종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라고 불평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말씀은 복음의 주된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재료로 구원이라는 작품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말씀의 핵심이고 그 말씀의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으로 말씀대로 오셔서 말씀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뿐 아니라 부활 승천하시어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따라서 말씀 없이는 메시아, 즉 예수님도 없었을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창조 능력과 권능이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명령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와 같이 신앙생활에 있어 말씀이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지탱해주고 삶 가운데 실질적인 말씀의 체험을 가능하게 하는 큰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한다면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힘입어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 이끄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믿는 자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은 결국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 큰 믿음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하고 외우면 그것이 믿음의 재료가 되어 믿음이 든든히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해져 있다면 말씀을 읽으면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큰 은혜가 되는 성경 구절을 기록하고 반복해서 읽으면 생각과 마음을 다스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따라 사는 축복의 사람들이 모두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